팔십일 년 전 어느 날 아홉 살 난 어린 소년이 예수님께 자기 삶의 구주가 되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. 그 아이의 어머니는 스크랩북에 이렇게 글을 써놨는데, 오늘 내 아들이 새 출발을 했다, 이렇게 써놨습니다. 이분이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나서 아버지가 됐고 또 지금까지 팔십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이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결심한 그날, 그날을 여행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일회성이 아니고 평생에 걸친 과정입니다. 그러면 새 신자는 어떻게 그 신앙을 먹이고 지속적으로 성장해 갈 수 있을까요? 그분의 아들이 오랫동안 자기 아버지의 생애를 지켜보고 글을 썼는데요. 그 아버지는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싶어서 성경을 날마다 규칙적으로 읽고 기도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. 성경 읽기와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이기게 도와줍니다. 그 아버지가 자기 삶을 믿음과 순종으로 복종했을 때 성령님은 하나님 안에서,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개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우리의 증인된 삶과 헌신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냅니다. 그분 그 아들이 쓴 이제 아들의 그 아버지 성영적 여행은 이렇게 오늘까지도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데, 그 자녀들의 영적 여행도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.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이렇게 베드로가 말씀하셨는데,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모릅니다.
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일치하기를 원합니다. 또 삶의 모든 단계에서 진실하게 우리 자신들이 나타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 가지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. 우리의 모든 일 가운데서 언제나 주님을 높여드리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거죠. 구원받는 것은 순간적인 기적입니다. 그러나 영적인 성장은 일생 동안 우리가 노력하는 수고입니다. 아멘.